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력용 다이오드와 신호용 다이오드에 대해서 한번 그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어, discussion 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이오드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공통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죠. P-type semiconductor는 이와 같이 anode 쪽이 되겠고요. 어, N-type semiconductor는 cathode 쪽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어, 전자회로에서 여러분들이 배웠으셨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다이오드의 기호도 이와 같이 표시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됐을 때 다이오드의 기준 전압을 anode를 플러스, cathode를 마이너스로 보통 이와 같이 표시하겠습니다. 또한 어, 흐르는 전류도 이와 같이 anode에서 cathode로 이와 같이 표시하겠습니다. 아, 이와 같이 했을 때 우리가 만약에 anode와 cathode 사이에 전압을 걸어주면 어떻게 되죠? 어, 실제적으로 이러한 전압을 걸면서 실험하면 voltage 증가에 따라서 매우 큰 전류가 흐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직접적으로 연결하지는 않고 실제적으로는 저항을 통해서 연결하거나 어, 전류를 제한하고 연결해 줘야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됐을 때 한번 전압을 증가시켜 보죠. 이와 같이 voltage, 다이오드 voltage를 증가시키면 어떻게 되죠? Current는 이와 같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와 같이 됐을 때 아이디는 어떻게 되죠? 바로 이와 같은 수식이 되는데 브이디가 클 경우에는 이와 같이 exponential하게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때 어, 다이오드의 정격 전류, 다이오드가 지속적으로 견딜 수 있는 최대 전류를 정격 전류라고 하는데 어, 다이오드의 정격 전류에서 다이오드에 걸리는 voltage는 어떻게 되죠? 바로 forward voltage가 되겠습니다. 어, forward voltage drop이 되겠고 어, 신호용 다이오드는 음, 전자회로에서 영 점 칠 볼트가 된다고 그랬는데 전력용 다이오드는 어, 다음 차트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한편 이 다이오드에 전압을 가하는데 이 전압을 마이너스를 가하면 어떻게 되죠? 즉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백 볼트 이와 같이 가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다이오드에 걸린 전압을 점점 낮춰주면 흐르는 전류는 거의 영이 되고 어, 어떤 전압 이상이 되면은 breakdown이 돼서 큰 전류가 흐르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되면 다이오드가 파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열이 많이 나기 때문이죠. 이와 같이 breakdown 음, 되기 전에 다이오드가 견딜 수 있는 최대 전압, 어, 다이오드가 견딜 수 있는 최대 역방향 전압, 이것을 다이오드의 voltage rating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다이오드의 공통적인 특성 잘 이해가 되시죠? 이번에는 한번 신호용 다이오드와 파워 다이오드를 한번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자회로에서 여러분들이 신호용 다이오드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전력전자공에서는 파워 다이오드를 사용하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좀 전에 다이오드를 만들 때 P타입 semiconductor와 N타입 semiconductor를 붙여서 이와 같이 만들어 준다고 했는데요. 실제 파워 다이오드는 N타입 semiconductor와 P타입 semiconductor를 붙여줄 때 P타입 semiconductor를 붙이고 N타입은 도핑을 작게 한 N 타입, 도핑을 매우 크게 한 N 플러스 타입의 N타입 semiconductor를 이와 같이 붙여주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blocking 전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와 같은 구조를 어, 하겠고요. 어, 모양도 매우 큰 것은 디스크형도 있고 이와 같이 신호용 다이오드는 파워 소모가 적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작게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어, 물론 다이오드의 기호, 어, 전압전류 기준 방향은 동일하게 되겠죠. 여기서 한번 차이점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정격 전압을 살펴보겠습니다. 정격 전압은 반대로 다이오드에 반대로 걸릴 수 있는 최대 전압이 되겠죠. 이와 같은 전압은 다이오드가 breakdown 되지 않고 견딜 수 있는 최대 전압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했을 때 파워 다이오드는 정격 전압이 높겠죠. 보통 신호용 다이오드는 우리가 오십 볼트 정도의 정격 전압을 갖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 다이오드를 사용할 때는 십오 볼트라든가 아니면 이십 볼트 정도 내외에서 어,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파워 다이오드에서는 어떻게 되죠? 이 전압이 백 볼트, 즉 수백 볼트에서 어, 수천 볼트까지, 예를 들면 한 육천 볼트까지의 다이오드도 나오겠습니다. 어, 이때 전류가 매우 크고 전압이 낮은 그러한 파워 다이오드도 물론 있겠습니다. 어, 한편 정격 전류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정격 전류는 다이오드가 연속적으로 흘릴 수 있는 최대의 전류가 되겠는데요. 정격 전류는 대략 신호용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수 마이크로 암페어, 수 밀리암페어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파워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물론 전압이 높고 수 밀리암페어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암페어에서 어, 수 킬로암페어, 어, 수백 킬로암페어, 어, 수천 킬로암페어, 즉 육천 킬로암페어 여기까지도 흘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어, 다이오드의 순방향 전압 강하, 즉 forward voltage drop은 어떻게 되죠? 다이오드의 forward voltage drop은 신호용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전자회로에서 대략 영 점 칠 볼트다 이렇게 들으셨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되고요. 전력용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전압이 낮을 경우에 만약에 쇼트키 다이오드를 쓴다 하면은 영 점 사 볼트 정도도 있겠고요. 어, 만약에 전압이 수천 볼트가 되면은 어, 수 볼트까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 오 볼트까지도 되겠죠. 대략적으로 수백 어, 암페어의 경우에는 일 점 오 암페어에서 한 이 점 오 볼트 사이의 전압인 경우도 많겠습니다. 다이오드의 reverse 전압은 어떻게 되죠? 이와 같이 다이오드의 반대 방향의 전압을 걸었을 때 반대로 흐르는 어, 캐소드에서 애노드로 흐르는 전류인데 실제적으로는 무시할 수 있지만 이 전류가 어, breakdown voltage에 가까워지면은 증가하는 경향이 있겠습니다. 또한 온도가 높아도 증가하는 경향이 있겠죠. 어, 이것은 어, 수 어, 나노 암페어, 어, 신호용 다이오드에서는 수 나노 암페어, 어, 파워 다이오드에서는 수 미리암페어까지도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Power voltage가 올라가면 어, 누설 전류도 좀 올라갈 수가 있겠죠. 한편 파워 다이오드에서 특히 고려해야 될 것은 어, 전력 소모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파워 다이오드에 예를 들어서 천 암페어를 흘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이오드의 순방향 가, 전압 강하가 삼 볼트라면 어떻게 되죠? 어, 이 다이오드에서 소모되는 파워는 삼 볼트 곱하기 천 암페어, 삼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 매우 큰 어, 전력이 소모되겠죠. 이와 같은 경우에는 방열판을 붙여줘야 되겠습니다. 한편 신호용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매우 작은 전류가 보통 흐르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매우 적고 방열판을 붙여주는 경우는 매우 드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파워 다이오드에서 가장 중요한 특성을 한번 살펴보죠. 파워 다이오드에서 중요한 특성은 앞에서 설명한 어, voltage rating, 어, voltage current rating, 그리고 forward voltage drop, power dissipation 이와 같은 것이 매우 중요하게 되겠고요. 온도에 대한 특성도 여러분이 잘 알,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자세한 설계에 대한 내용은 나중에 컨버터의 설계 부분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다이오드에는 reverse recovery time이 있겠는데요. 만약에 다이오드가 꺼질 때, 다이오드의 전류가 흐르다가 아, 꺼질 때는 전류가 이와 같이 감소하다가 꺼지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ideal한 경우는 어떻게 되죠? Ideal한 경우라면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는 이와 같이 전류가 흐르다가 다 꺼져서 영 암페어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되어야 되는데 다이오드의 다이오드의 junction, 즉 P접합과 N접합 사이에는 이와 같이 여기에 junction 사이에 어, 차지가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오드 꺼질 때 reverse charge가 존재할 수가 있고 켜진 상태에서도 거기에 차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다이오드가 켜졌다가 꺼질 때 이와 같이 전류가 이와 같이 제로가 된 경우에 바로 꺼지는 것이 아니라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recover 되는 현상이 있겠습니다. 어, 이와 같이 됐을 때 이와 같이 제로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이 기울기에 해당되는 부분이 어, 티에이라고 하고 reverse recovery 되는 부분을 이와 같이 표시하면, 이걸 티비라고 표시하면 어, 대략적으로 이 두 개를 합한 값, 이것이 바로 reverse recovery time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와 같은 reverse recovery 현상이 있으면 어, 이렇게 recover 될 때, 즉 이때 전압이 이와 같이 올라가게 되는데 이 전압과 전류를 곱한 양이 다이오드의 파워 소모가 되겠고 이 소모가 매우 큰 경우가 많겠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는데 예, 이와 같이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reverse recovery time을 정할 때 이것을 제로까지 하면 매우 길게 예, 되기 때문에 이, 이 recover 되는 값, 최대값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기간, 여기까지를 티알알이라고 하겠습니다. 보통 제조사에 따라서 이것을 삼십 퍼센트로 잡는 경우도 있고 십 퍼센트로 잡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이오드를 쓸 때 조심해서 써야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파워 다이오드를 선정할 때 switching 속도가 매우 높은 경우에는 reverse recovery time을 고려해야 되겠는데요. 일반적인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reverse recovery time이 수백 nanosec에서 수 microsec 정도가 되겠습니다. 한편 fast recovery 다이오드는 대략 수, 백에서 이백 nanosec 정도 혹은 사백 nanosec 정도, 이 정도 사이가 되겠죠. 한편 어, ultra fast recovery 다이오드인 경우에는 대략 오십 nanosec 이하짜리도 많이 있겠습니다.
어, SiC 다이오드, 최근에 reverse recovery time을 매우 줄인 SiC 다이오드, gallium nitride 다이오드, 이와 같은 다이오드가 있겠습니다. 아, 한편 우주에서 쓰는 space proven된 다이오드는 어, radiation hardened 다이오드라고 해서 어, 방사성에도 견딜 수 있는 이런 다이오드를 쓰게 되겠습니다. 저도 space proven된 radiation hardened 다이오드를 써본 적이 있는데요. 이 다이오드를 사용해서 과학기술위성 삼 호에 거기에 디씨-디씨 컨버터, 디씨-디씨 컨버터 설계를 해서 어, 어, 직접 우주용으로 제작해서 어, 과학기술위성 삼 호에 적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우주용에는 어, 방사성에 강한 그런 다이오드를 써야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이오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신호용 다이오드와 파워 다이오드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